이재용 회장이 초호화 방탄차를 구입해서 화제인데, 평소 이 회장은 제네시스 G90을 애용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2020년 10월 이건희 회장의 빈소가 차려졌을 때는 중고로 산 팰리세이드의 아들과 딸을 태운 뒤 직접 운전해서 오는 바람에 소탈하다는 얘기까지 들었고, 최근에는 움직이는 요새라고 불리는 초호화 방탄차를 주문 제작해서 주목을 받고 있다. 이 회장이 주문한 차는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나온 최고급 세단인데, 마이바흐 S클래스를 개조한 캐럿 500이라는 차종으로 이 차는 최첨단 방탄 기능을 탑재했다고 알려져 있다. 이 차량은 자동 소총 공격과 폭발물로부터 탑승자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어서 해외에서는 움직이는 요새 왕족이 이용하는 차로 불리우는데, 오리지널 마이바흐에서 휠베이스가 50cm 늘어나고 차량 전고가 10cm 높아져서 탑승자에게 편안한 환경을 제공한다고 알려져 있다. 벨기에에서 개조해서 운송되는 방식으로 통관비까지 합치면 차량 비용은 총 10억 원이 넘는 것으로 밝혀졌다. 평소 국산차를 애용하던 이 회장은 글로벌 기업의 총수로서 특별한 차량을 주문한 것으로 알려졌다. 기술력과 안전에 대한 과감한 투자를 한 이 회장의 선택. 여러분은 이런 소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